길어졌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방콕 십 일째예요, 말레이시아에서. 그래서 전, 저는 그냥 방콕하면서 그냥 아무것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뭐지? 노트북, 회사 노트북인데 여기 집에 가져왔어요. 어차피 일을 계속 해야 되니까. 아, 그리고 사실 별 일이 없지만 계속 대기를 해야 돼요. 저는 이렇게 대기를 해서 누워있고 개인 노트북도 여기 있고 제 거 여기 있고. 아, 사실 내일 친구 생일날인데 내가 뭘, 뭘 사줘야 할지 지금 고민 중이야. 어. 아, 아무튼 고민 한번 해볼게요. 맛있겠다. 아, 뭐지? 마실 거 다 여기 있어요. 어, 또 뭐 있지? 나중에 배고플 때 여기 라면도 가져왔고, 심심할 때도 여기 뭐 있지? 책 세 권 가져왔고, 여기는 외장 하드예요. 영화랑 드라마 엄청 많이 여기다가 저장했어요. 오, 이렇게 누워있으면서 하, 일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진짜 급한 일이 아니라면 꼭 집에 있고 나가면 위험하니까, 음, 만약에 나가야 된다면 아, 이거 무조건 챙겨가세요. 소독제. 그럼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.